축제 기운은 그대로인데? 뭐야 이거? <laughs> 육십칠 회 대축제 도착! 영남루에서 내려보는 이 아리랑 축제 아주 장관이야. 사람들 막 물에 떠있고 막 춤추고 노래 부르고 난리 났어. 나도 함께 즐기러 가볼까? 바로 아리랑의 선율, 희망의 울림, 함께 만드는 이야기, 우리가 아리랑. 주차장도 되게 잘 돼 있어 화장실도 많아서 축제 즐기기엔 딱인 것 같아. 우리 한번 주무대랑 그런 것도 둘러보자 이따가. 들어가보자. <laughs> 맛있겠다. 축제가 다리 아프잖아. 그래도 이런 포토존 한가운데 이렇게 쉴 수 있는 벤치도 되게 많아. 수. 오늘 이곳에 어르신들 되게 많이 모이셨는데 어떤 부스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예. 십칠 년째 운영하고 있는 건강생활 실천 홍보관입니다. 금연 절주, 운동, 그다음에 영양 비만, 구강 건강, 그리고 심뇌혈관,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정신 건강하고 치매 건강이 같이 포함되어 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인기 많은 것도 찍을 수 있고. 느끼지 마! <laughs> 느끼지 마! 느끼지 마! <laughs> 밀양하면 또 한우가 유명한 거 알지? 바로 밀양초 한우 브랜드 홍보관.
밀양 한우는 투 플러스 출연료를 구십 퍼센트 이상 행사를 홍보를 하고 있으며 보존을 하고 맛 또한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모두들 밀양 한우 드시러 많이 오십시오.
청소년들도 즐길 수 있는 부스가 여러 가지 있어. 엄청 빠르게 나왔어. 뭐 보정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뽀샤시하게 잘 나온 것 같아. 어때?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거 축제 기운은 그대로인데? 뭐야 이거? <laughs> 밀양 농업관이 엄청 크게 있어요. 여기 봐봐. 우리 한번 들어가서 딸기랑 중요한 것들 한번 볼까? 짠! 그 유명하다는 밀양 딸기다. 진짠가? 진짜야! 어. 완전 정리를 잘 해놨다. 버섯이랑 고추랑 딸기. 전국 최고의 농업특구 조성이래. 엄청 크는데? 이게 스마트팜이구나.
저는 밀양 얼음골에서 사과 농사를 직접 짓고 이렇게 가공도 사과 주스랑 사과술을 직접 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음, 사람들에게 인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네네. 저희 과수원 한 지가 벌써 사십일 년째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얼음골 사과가 맛있다 보니까 가공했을 때 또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지금 들어와서 토마토 부스에 왔어요.
네, 흑방울 토마토.
<laughs> 간단한 설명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청년 농부학회 흑방울 토마토입니다. 오늘 새벽에 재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우수 상품이기 때문에 나중에 내일 드셔도 더 달달하고 더 담백해집니다. 네이버 일 등을 하고 있는 흑방울 토마토 한번 꼭 드셔보세요.
색깔이 되게 진하고 맛있어 보여요.
음.
저희의 경쟁력은 저희가 딸기를 직접 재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물 공수가 언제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딸기를 이용해서 다양한 가공품을 만들 수 있다. 네.
육 차 산업이니까 체험도 할 수 있겠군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밀양이 딸기의 시배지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런지 엄청 달콤하고 맛있어. 진짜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엄청 많은 밀양 아리랑 대축제야. 사람들이 많은 이유를 이제 알겠어. 보는 게 너무 재밌다. 사람들이 웃고 있으니까 괜히 나도 행복해지는 기분이야. 아, 쉬는 공간이 곳곳에 있어. 보기만 해도 편안하다. 자, 오늘 나랑 같이 밀양 대축제 둘러봤는데 어땠어? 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 처음에 영남루에서 내려다보면서 사람들 많은 것도 봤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수많은 인파 속에 있으니까 괜히 막 힘도 나고 밀양의 소울을 완전 느낄 수 있었어. <laughs> 우리가 아리랑이라는 이 슬로건도 너무 재밌었고, 그치? 다음에도 밀양에 대한 재밌는 소식과 또 함께 즐겨볼 먹거리, 체험 다 알려줄 테니까 또 보자. 고마워.